안녕하세요 여러분, 숭냥이에요. 아, 오늘은 좀 재밌는 데이터가 있어서 그분들을 위한 어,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어, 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어, 열여덟 살부터 스물네 살 어, 이분들이 한 삼, 삼십 퍼센트가 넘게 거의 반? 절반보다 조금 덜하게 어, 계시더라고요. 이분들이 궁금한 게 뭘까? 대학이거든요. 그래서 음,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 대학 오, 생각보다 오, 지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괜찮은데? 이랬던 부분과 또 음? 생각보다 이 대학은 수능은 정말 빡세게 들어갔는데 음? 했던 대학들이 있어서 여러분께 어, 지극히 주관적인 관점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자, 그럼 어, 유엑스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대학을 가면 더 좋을까? 지금부터 고고싱! 어, 사실 이렇게 어린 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게 조금 놀랍긴 했거든요. 보통은 뭐 취준생이거나 아니면 대학 졸업자 아니면 사 학년 이런 분들 아니면 뭐 이직을 준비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회사를 다니면서 음, 지금은 사실 그런 게 하나도 안 궁금해요. 이 사람이 어느 대학을 나왔고, 왜냐면은 어느 정도 다 필터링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일을 막 너무 못한다거나 막 그런 거는 이제 최근엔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아, 그냥 그 사람 인격체 하나로 그냥 평가를 하게 되는데, 예전에는 저, 저도 어릴 때는 이 사람이 일을 좀 잘하면 어, 뭐야 이 사람 막 궁금해서 링크드인 막 찾아보고 뭐 어느 대학 나왔지? 뭐 무슨 스펙을 쌓았지? 막 그런 게 되게 궁금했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음, 열여덟 살에서 스물네 살인 분들은 편입을 해도 되는 거고 학교를 다시 가도 늦은 나이가 아니거든요. 첫 번째로 음, 이 대학은 조금 자주 보이는 학교가 있어요. 첫 번째, 어, 홍익대학교 디지털 미디어 전공. 이 학교는 어, 홍대 서울 캠퍼스에 있는 것도 아니고 조치원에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뭐 홍대를 나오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제가 싸이월드 인턴을 할 때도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꽤 있어서 이 친구들을 졸업작품전을 보러 갔었었거든요. 그런데 졸업작품전이 어, 생각보다 꽤 퀄리티가 높았었고, 오, 오, 좀 되게 그러한 인터랙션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전문적으로 잘한다라는 생각을 어린 나이에 저 학생이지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음, 뭐 에스케이나 삼성이나 조금씩 다 많이 분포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심지어 홍대 씨디 학생들보다도 홍대 디지털 미디어과 학생들이 유엑스 쪽 분야에는 더 많이 포진을 해 있더라고요. 유엑스 기획 쪽이요? 디자인 말고. 두 번째 학교. 이 학교는 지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공채를 뚫고 오는 경우도 있었고, 오, 꽤나 윗분들, 뭐 셀장이나 이런 장들 중에서도 어, 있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학교를 잘 몰랐어서 몰랐는데, 오, 한동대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뭐 기독교 학교인 것 같아요. 숭양은 기독교도 아니고 숭양교입니다. 저는 제 자신을 믿고요. 어, 그러한 뭐 종교에 대해서는 편견은 없기 때문에 뭐 이 학교가 기독교이기 때문에 제가 많이 봤다라고 뭐 이렇게 한다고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아무튼 한동대 학생들이 꽤나 많이 보이고 있고, 어, 꽤나 많이 유엑스 직군에서 포진을 해 있더라고요. 근데 음, 학생, 아, 학생이 아니라 그 동료를 만났을 때 마인드도 굉장히 좋았고, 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동대도 조금 궁금한 학교였어요. 생각보다 많은 학생, 많이, 많은 동료들, 학생 아니고 동료들이, 어, 있었다. 음, 서울권에 인서울을 하려면 여대들이 엄청 많이 포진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대가 아닌, 뭐 숙명여대 아닌 그 나머지의 학교 여대들 중에서, 어, 꼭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제 입장에서는 이 학교의 사람들을 굉장히 좀, 조금 더 만났던 것 같아요. 바로 서울여대 디자인 학부 학생인데요. 어, 굉장히 디자인 퀄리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았고, 어, 서울여대가 생각보다 괜찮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라고 했던 학교가 있다면 이거는 유엑스 기획직군이잖아요. 그런데 보통 뭐 한예종이라던가, 여러분 한예종 아시죠? 한예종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알기로는 막 서울대랑 국민대 뭐 이러한 홍익대 이런 수준 레벨과 같이 준비를 해서 가는 학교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뭔가 예술적으로 집중을 해서 커리큘럼을 가르치고 해서 그런지 유엑스 직군 쪽에서 한예종을 만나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제가 못 만나는 걸 수도 있고 다른 학, 다른 회사에 있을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수능 점수가 높았던 대비 유엑스 기획 직군에서는 어, 한예종을 만나본 적은 없었다. 그리고, 음, 또 정말 점수가 높았던 학교, 국민대, 건대 점수 되게 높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뭔가 좀 더 디자인적으로 커리큘럼을 많이 가르치고 하나 봐요. 디자이너 중에서는 국민대, 건대 학생, 학생이 아니, 동료들을 많이 본 적이 있는데 유엑스 기획 쪽에서는 어, 국민대와 건대도 많이 만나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단연코 어, 지유아이 디자인이나 뭔가 디자인 쪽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국민대, 건대, 홍익대, 뭐 시각 디자인 뭐 이런 쪽이 어, 단연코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학교들을 두고 얘기를 해봤었는데요. 어, 사실 음, 기업에서 가장 좋아하는 학교는 서울대와 카이스트입니다. 하지만 서울대 카이스트는 넘사잖아요. 그러면 이 넘사가 될 수 없다면 어, 조금 더 전략적이고 내 점수가 비슷하지만 유엑스 디자이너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거기 점수에 맞췄는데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시길 바래요. 제 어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을 봐주시고 미리 어, 유엑스 디자이너의 꿈을 꾸시는 여러분을 정말 응원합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뜬금없이. 자, 그럼 오늘도 숭냥!